엄청 친한 남자애가 있는데 여자친구가 있는 애거든요. 그런데 좀 마음이 생겨버린 것 같아요. 상대도 저랑 매일 자기 전에 전화하고 스킨십도 잦은데 여자친구가 있는데 은하님이랑 매일 자기 전에 전화하고 스킨십도 잦아? 자기 전에 원래 여자친구랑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 남자애는 여자친구랑 자기 전에 전화 안 하고 은하님이랑 전화하는 거야? 생각해봐, 은하님. 멀리 봐야 돼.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야 돼. 지금 이 상황을 생각해봐요. 나랑 사귀어도 이렇게 될 건데 안 만나지. 아, 남자든 여자든 지조를 봐야 돼, 지조. 얘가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인가. 그게 그 애의 스타일인 거야. 일생에서 정말 나만큼 좋아할 사람이 안 나타난다는 보장이 없잖아. 다른 남자를 일부러라도 만나봐. 다른 여러 썸남을 일부러라도 만들어봐. 일부러라도. 그 남자애밖에 없어, 연락하는 사람이. 전 남친과 헤어지고 다른 사람 많이 만나보다가 그냥 다 지쳐서 이 친구한테 정착하게 된 것 같아? 안 돼. 그 친구도 아니야. 그 친구는 더 아니야, 진짜. 그 친구, 여자친구랑 사귄 지 얼마나 됐는데? 1년 조금 덜 됐어? 스킨십이 선을 넘어버렸다는 거는 뭐야? 뭐 키스했다는 거야? 아니면은 뭐 끝까지 갔다는 거야? 뭐야? 그냥 불장난으로 끝내요, 그냥. 몸 주면 마음도 주는 스타일인가 보다. 몸을 섞으면 마음도 줘버리는 스타일. 세컨이란 건 제가 이미 알고 시작한 관계라. 아, 은하님 아예 그렇게 가는 거야? 내가 세컨이다 하고 가는 거야? 왜 그럴까? 대체 왜 소중한 인생을 이렇게 시간 낭비할까? 마음 낭비, 시간 낭비, 왜 그럴까? 이게 행복한 연애가 될까? 관계만 맺는 이런 사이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거는 정신 건강에 안 좋아. 왜냐면 은하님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성향이 아니야. 그런 관계로만 지내도 마음을 안 다칠 사람이 아니야. 아예 그냥 지금 끊는 게 나아. 잘 생각해 본다고, 은하님? 은하님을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본인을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그 관계는 끊어야 돼요. 근데 나는 진짜 은하한테 그렇게 얘기해보고 싶어. 은하가 중학생 은하를 내 앞에 데리고 와. 그러고서 중학생 은하가 생각할 때는 지금 나이의 은하 되게 멋진 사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겠지? 그치? 연애도 되게 행복한 연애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 남자한테 사랑도 많이 받고 행복한 여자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중학생 은하한테 지금의 상황을 얘기해줘봐요. 얘기해줄 수 있어? 그게 안 되면은 그 관계는 그만해야 돼. 중학생 은하한테 얘기 못 하겠지. 지금 상황. 화이팅이야, 은하. 은하 행복해야 돼.